안녕하세요. 미카의 심리상자입니다.
1958년생인 사우디의 미샤 공주는 1930년부터 20년간 재위한 사우디 사우드 왕조의 창업군주인 이븐 사우드 국왕의 아들이자 왕세자였던 무함마드 빈 압둘아지즈의 손녀였습니다. 참고로 여전히 군주국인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위 계승은 매우 독특한 면이 있는데 대개 왕위는 아들에게 계승되지만 사우디의 경우는 현재의 7대까지 국왕 6명이 모두 초대 국왕 이븐 사우드의 아들들입니다. 다시 말해 왕위가 부자 상속이 아닌 형제 상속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형제가 모두 죽어야 아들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미샤 공주가 자라 유학을 보내달라고 하자 그녀의 가족은 인근 국가 중 하나인 레바논의 베이루트에서 학교를 다니게 했습니다. 사우디보다는 다소 자유롭다고 해도 이슬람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샤 공주는 그곳에서 레바논 주재 사우디 대사의 조카인 20세의 카할레드와 사랑에 빠졌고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레바논에서 계속 대학을 다닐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염문설이 돌자 사우디 왕실은 그녀를 본국으로 소환했고 미샤 공주는 사우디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본국에 와서도 연인과의 관계는 이어졌고 카할레드와 지속적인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사우디에서는 미혼의 왕실 가문 여성이 연애를 하는 것은 불륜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법에 따르면 왕실 여성은 아버지가 정해주는 사촌이나 가까운 친척 중 하나와 결혼해야 합니다. 아버지 결정을 따르지 않고 외간 남자와 연애를 하고 특히 혼전 관계를 가지는 것은 심각한 금기이자 불륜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포기할 수 없었던 19세의 미샤 공주는 카할레드와 사우디를 탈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커피숍에서 그 아래 강물에 투신 자살을 한 것처럼 꾸미고 모든 소지품을 남겨두고 사라진 다음 숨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며칠간 그녀를 찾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했지만 물속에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두 그녀를 찾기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자로 변장하여 카할레드와 파리행 비행기를 타기 위해 제다 공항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공항 검색대에서 유심히 지켜보던 한 직원에게 포착되었고 결국 붙잡혀 가족에게 넘겨졌습니다. 당연히 그녀는 샤리아법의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샤리아법에 따르면 밀회를 목격한 4명의 남자 증인이 있거나 피의자가 법정에서 나는 불륜을 저질렀습니다를 4번 외쳐야만 유죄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에게 목격한 사람이 없으니 절대 인정하지 말고 카할레드에게 속았다고 거짓 자백을 하고 두 번 다시 그를 보지 않겠다는 맹세를 하라고 설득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것을 거부하고 연인에 대한 사랑을 인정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결국 그녀는 샤리아 법에 따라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적어도 사우디의 공식 발표는 그랬습니다. 1977년 7월 15일 미샤 공주와 그녀의 연인 카할레드는 제다 공원의 퀸스 빌딩 옆에서 공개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녀는 눈가리개를 하고 무릎을 꿇은 상태로 총살을 당했습니다. 원칙적으로 이런 경우에 죽도록 사람들의 돌을 맞는 투석형이 선고되지만 그렇지 않았던 것은 그녀가 왕실 가문 출신이라는 것이 감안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녀에 대한 단죄는 그녀 할아버지의 지시에 따른 것이었다고 하는데 집안에 수치심과 불명예를 안겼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미샤 공주가 먼저 죽었습니다. 그녀의 연인인 카할레드는 그녀의 죽음을 고통스럽게 지켜본 후에 참수를 당했습니다. 그는 전문 집행인이 아닌 미샤 공주 집안의 남자 중 하나에 의해 참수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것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사건은 이후에 국제 뉴스로 보도되었음에도 별다른 파문 없이 지나갔습니다. 중동 국가 중 사우디아라비아만큼 서구의 큰 경제적 가치를 지닌 나라가 없는 데다 이슬람의 본산이자 종주국으로 이슬람 세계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실 때문인지 서구권 전체가 그 기사를 애써 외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해 영국 독립영화 감독이자 저널리스트인 앤서니 토마스가 런던의 한 만찬에서 사랑 때문에 죽음을 당한 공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흥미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사실 확인을 위해 사우디를 방문하여 그녀의 죽음에 대해 많은 목격자들과 인터뷰했고 영국과 미국에서 제작비를 확보한 다음 한 공주의 죽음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사우디 정부 관료들은 그것을 사우디 사회를 철저히 비난하는 행위를 하는 것으로 보고 격노했습니다. 사우디 당국은 그 영상을 내보낼 경우 영국의 위협적인 조치를 취하겠다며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 정부의 방영 저지 노력에도 영화는 1980년 영국과 미국 TV에서 방영되었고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겨우 19살의 여성이 사랑을 했다는 이유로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극단적 처벌을 받았다는 것과 사우디의 여성 인권과 대우에 깊은 충격과 우려를 금치 못했습니다. 사우디 당국은 보복 조치로 사우디에 주재하는 영국 대사를 추방하고 영국에서 왕족 400명을 철수시키고 수백만 파운드 상당의 수출을 취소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태는 이후에 캐링턴 영국 외무장관의 공식 사과로 일단락되었습니다. 달리 이 사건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 그녀의 사형 집행이 율법에 따른 것이었다고 하지만 광장같이 넓고 공식적인 곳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공원 한쪽에서 행해졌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적인 성격이 짙었습니다. 사적이고 불법 같아 보이지만 불법이 아니고 관행인 이런 행위를 명예살인이라고 합니다. 집안의 명예를 위해 죽인다는 것입니다. 주로 이슬람 국가의 악습으로 가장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딸이나 아내, 친척 여성을 죽이는 것인데 해마다 최소 수천 명의 여성들이 이것으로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는 명예를 지킨다는 이유로 이런 극단적 응징을 하는 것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많다는 것과 신세대마저도 어느 정도 찬성한다는 점입니다. 왕실 가문의 여성의 경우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하겠지만 미샤 공주의 경우가 보여주듯이 아무리 높은 신분이라도 크게 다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